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요가하는 아줌마 슬쌤입니다. 오늘은 손목이 많이 굳어서 또 손목 터널 증후군 때문에 손목이 많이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가볍게 요가 호흡으로 저와 함께 호흡하시면서 풀 수 있는 스트레칭 준비했습니다. 먼저 두 다리는 편한 자세로 앉아 보실게요. 남성분들 다리 불편하시다, 이렇게 양반 다리 불편하신 분들 다리 좌우로 이렇게 쭉 뻗고 앉아주셔도 괜찮아요. 괜찮으신 분들은 다리를 모아서 본인이 편한 자세로 앉아주시고요. 자, 엉덩이는 들썩들썩 움직여서 내 양쪽 좌골 높낮이를 맞춰서 조금 편안하게 앉아보실게요. 자, 그리고 두 손을 주먹 쥔 상태에서 팔을 앞으로 쭉 뻗으시고요. 이때 어깨가 뜨지 않도록 어깨를 충분히 아래로 끌어내려서 손목을 바깥쪽으로 먼저 천천히 조금 크게 돌린다는 생각으로 10번 먼저 돌려볼게요. 자, 돌려줍니다. 하나, 둘, 호흡은 아주 편안하게 코호흡 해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로도 10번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빠르게 스쳐 지나가지 마시고 조금 묵직하게 천천히 돌립니다. 다섯, 여섯, 일곱. 어깨 긴장 너무 많이 들어가면 팔 구부려도 괜찮아요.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손가락을 기지개 펴듯 쫙 펼쳐서 어깨 앞으로 쭉 한번 팔을 펴주시고요. 어깨 뜨지 않도록 어깨 공간은 충분히 끌어내려주세요. 자, 그리고 손의 방향을 좌우 바깥쪽으로 한번 뒤집어 볼까요? 괜찮으신 분들은 손의 방향을 아래쪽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자, 다시 돌아가 볼게요. 손끝이 천장을 봅니다. 가능하면 바깥쪽을 봅니다. 이제 더 가능하면 손가락이 아래를 봅니다. 이때 손가락을 내 몸쪽 방향으로 시원하게 당겨주시고요. 팔꿈치를 쭉 펴서 이 동작도 10초 견뎌볼게요. 손은 10개의 손가락 마디를 쫙 펼쳐서 기지개 펴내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약간만 기다려 볼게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손가락은 가운데 손가락이 내 몸을 보는 방향으로 해서 내 어깨 일직선 되는 바닥에 손을 짚어 보실게요. 자, 그 상태에서 한 손 한 손 움직이면서 손바닥을 먼저 지면으로 꾹꾹 눌려보세요.
자, 이 동작도 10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체중이 손목으로 가지 않도록 가슴을 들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손바닥 깊게 누르면서 어깨 가슴을 등 뒤로 쭉 한번 시원하게 밀어봅니다. 이때 내 손바닥이 뜨지 않도록 지면으로 깊게 누르시면서 10개의 손가락은 바닥을 한번 꽉 움켜쥐듯이 바닥을 단단하게 눌려주시고요. 모든 스트레칭은 과하게 하진 않습니다. 내 몸이 견딜 수 있는 정도, 내 몸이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정도까지만 해주세요. 자, 마시는 호흡에 다시 팔 사이로 가슴을 쭉 밀고 시선은 약간만 정면을 볼까요? 내쉬는 호흡에는 손바닥 깊게 누르며 손끝으로도 바닥을 밀어서 어깨 가슴 등 뒤로 동그랗게 말립니다. 이 자세를 할 때 누가 내 상체를 등 뒤에서 당기는 듯이 힘을 써보세요. 체중을 엉덩이 뒤로 옮기시고, 자, 다시 들이마시며 체중 긴장 풀어서 앞을 보고 가슴 천장으로 들어 올리고 마지막입니다. 조금 더 힘낼게요. 내쉬는 호흡에 손끝으로 바닥을 깊게 누르면서 어깨를 등 뒤로 당기고 배꼽도 등 뒤로 꽉 잠굽니다. 긴장 풀어서 천천히 앞을 보면서 자, 손바닥 편안하게 천천히 띄워줍니다. 손 지금 조금 저린 느낌이 드실 건데 되게 자연스러운 현상이고요. 자, 이제 손등을 무릎 위에 얹으셨다면 손가락을 꽉 한번 움켜줘 볼게요. 네, 주먹 쥐고 이때 주먹을 내 손목 쪽으로 한번 당겨봅니다. 네, 긴장 풀었다가 다시 양손 꽉 움켜쥐면서 주먹을 내 손목 보는 방향으로 긴장 푸시고요. 마지막 두 손 꽉 움켜쥐고 손등 내 손목 쪽 보는 방향으로 손목 꽉 당깁니다. 긴장 풀어주시고 자, 이제 어깨 앞으로 손등을 정면으로 해서 놓아주세요. 이 동작 하실 때에도 마찬가지로 손가락 기지개 펴듯 쫙 펼쳐주시고 긴장 풀었다가 손등을 정면 보이면서 손가락을 내 몸쪽으로 시원히 당겨봅니다. 자, 이제는 손가락 여기서도 가운데 손이 내 몸을 보는 방향으로 해서 손등을 바닥으로 꾹 한번 눌려볼게요. 팔꿈치 펴주시고 어깨 체중이 손등으로 가면 손목 굉장히 아파서 손목 다치실 수 있어요. 어깨 가슴을 충분히 들면서 복부 힘으로 상체를 일으키시고 손등 가볍게 10번 누릅니다. 하나, 둘, 손가락 기지개 펴듯 펼쳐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상태에서도 등가슴을 뒤로 동그랗게 만들고 괜찮으시다면 손등을 지그시 눌려봅니다. 마시며 앞으로 가고요. 딱 한 번 더 할게요. 내쉬는 호흡에 손등 지면 깊게 누르며 등 어깨 동그랗게 천천히 들숨에 머리 들고 가볍게 손등 띄워서 자, 이제 손바닥을 무릎 위에 얹고 편안하게 내쉬고요. 손등 무릎 위에 이제 올려놓고 두 손 꽉 주먹 쥐었다가 활짝 펴주셨다가 주먹 꼭 움켜쥐고 활짝 펴주시고 자, 손 가볍게 털어주세요. 가볍게, 아주 가볍게. 네, 자, 팔 쭉 펴서 다시 손목 한번 쫙 당겨보시고요. 손등을 정면으로 밀어보시고요. 네. 다시 한번 당겨보시고요. 손끝을 아래로 보내보시고요. 자, 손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이 동작 간단한 동작인데 많이 굳어있는 분들, 특히 스마트폰 많이 사용하셔서 손목 터널 증후군 있는 분들 충분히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어떤 스트레칭이든 요가하면서도 과하게 스트레칭해서 근육 다치시는 분들 많은데 이 스트레칭은 본인 몸에 맞게 조절하면서 조금 반복을 하시다 보면 손목이 훨씬 편해지실 거예요. 대신 꼭 기억하실 거는 절대 과하게 하지 않기, 요거 하나 기억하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나마스테.